계약이 만료가 되고 법원에 명도소송을 제기를 해요. 자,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아까 그 전주인하고 계약을 했다고 그랬죠? 전주인하고. 근데 전주인이 1년짜리 계약을 해준 것 같아요. 1년짜리 계약을. 그러니까 아마 자기도 그 전주인도 이 건물을 팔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추정입니다. 전 건물주도 이 건물을 팔아야겠다고 생각하니까 1년짜리만 딱 계약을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15년 5월에 계약을 했으니까 16년 4월이니까 1년이 지났잖아요. 계약 기간이 지났죠? 그러니까 계약이 끝나버린 거예요. 계약이 끝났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나가야 되죠? 족발집 주인은 나가야 되는 게 맞아요. 나가야 됩니다. 자, 그런데 아까 뭐라고 그랬죠? 계약 갱신 청구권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는 5년밖에 허용을 안 해줘요. 5년만 해준다. 5년만 딱 해줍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2009년에 개업을 했죠? 2009년에 개업을 했기 때문에 2014년까지만 그게 적용이 돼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2014년에 이미 요구권은 종료가 된 거예요. 근데 이 족발집 사장님은 2013년에 리모델링을 했죠. 2013년도에 리모델링을 할 때 잘못한 거예요. 잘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족발집 주인이었으면은 2013년도 그때 리모델링을 할 때 다른 옆집으로 가서 바로 옆으로 이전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옆집으로 이전을 해가지고 거기서 리모델링을 싹 다 해가지고 인테리어 좀 이쁘장하게 해서 거기서 차렸다면 다시 5년인데, 다시 5년이 되는데 이분은 아마 그때는 그런 법적인 지식이 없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미 지금 4년이나 흘러가지고 이제 법적으로 보장해주는 게 1년밖에 안 남았는데 그때 리모델링을 한 거죠. 이게 얼마나 위험한 일이에요. 그래서 보면 어떤 막 족발집이나 무슨 뭐 떡볶이집이나 막 이렇게 막 되게 장사 잘 되는 집들 있잖아요. 장사 잘 되는 집들은 한 4, 5년 하면은 갑자기 옆에 칸으로 확장 이전을 해요. 확장 이전. 확장 이전 하는 거 경우 많이 보셨죠? 왜 그러느냐? 그게 그 자리에 5년 있으면은 쫓겨날 수가 있으니까 옆집으로 가서 다시 5년을 버티려고 하는 거예요. 아니면 아예 건물을 사버리든지. 그렇게 하면 법으로 보장을 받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많이 봤죠? 그런 일들이 있어요. 그리고 장사가 잘 되면 집주인들이 월세를 막 올려달라고 하기도 하니까. 그럼 옆에 있는 건물주가 아니 그럼 우리 쪽으로 오라고, 그럼 내가 똑같은 가격으로 해주겠다고 이렇게 막 꼬실 거 아니에요. 워낙 장사가 잘 되니까.
자두님, 15년에 전주인이랑 재계약했으면 이후 5년 유효 아닌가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5년을 보장한다는 거는 처음 차리고 나서부터 5년. 그러니까 5년은 그 장사를 하게 해줘야 얘가 그래도 인테리어 한 것도 또 원금도 회수하지 라는 개념으로 만들어준 거다. 계약할 때마다 5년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가? 계약 만료가 됐죠? 그럼 임차인은 나가야 됩니다. 나가야 돼요. 근데 안 나가고 버티고 있죠? 그럼 어떻게 되는가? 불법을 저지르는 게 되는 거야. 이제 법적으로 보면 불법이 됩니다. 왜냐면 상가임대차 보호법에는 5년만 하고 나가라고 돼 있으니까 5년 이후에는 재계약을 해야 되거든요, 무조건. 근데 전주인, 그러니까 새로운 주인이 재계약을 안 해주고 있는 상태잖아요. 안 해주고 있죠? 그러니까 당연히 재계약을 할 방법이 없죠. 그럼 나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나라의 법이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임차인은 불법 행위를 하고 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당연히 남의 상가에 계약 없이 불법으로 점유하고 불법으로 영업하면서 불법으로 임대료 안 내고 그냥 무단 그냥 불법으로 그냥 자기가 막 매출을 올리면서 자기가 돈을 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판사가 봤을 때는 엄청 나쁜 사람이 되는 거죠. 야, 왜 남의 집에서 네가 그냥 계약도 안 하고 공짜로 그냥 쓰면서 네 맘대로 영업을 해? 라고 본다. 아시겠죠? 어렵지 않죠? 족발집 사장은 정말 족발만 할 줄 아셨네요. 그런 사람들이 많죠. 왜냐면은 대부분 자영업자분들은 자기 가게를 되게 중시하고 자기 가게를 잘하는 거에만 되게 몰두하다 보니까 법이나 이런 거에 좀 소홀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계약이나 이런 걸 할 때는 전문가를 좀 만나는 게 필요해요. 특히 생업을 하고 있는 자영업자들은 그런 게 많이 필요해요. 자, 그래서 아까 말했죠. 임대인이 이제 계약 끝났는데 얘가 안 나가요. 임차인이 안 나갑니다. 얘 좀 내보내주세요 라고 법원에다가 소송을 건 거예요. 소송을 걸었다. 그랬더니 판결은 아까 나온 대로 했겠죠. 자, 건물을 임대인에게, 건물주한테 줘라, 인도하라. 그리고 안 나가면 매월 299만 원씩 월세가 발생하니까 그것도 지급을 하라 라고 판결이 납니다. 이건 기사에 나와 있어요. 말을 쉽게 풀면은 불법으로 영업하지 말고 건물을 비워라. 그리고 너가 안 비운다고 하면은 그 안 비우는 기간에 발생하는 월세도 다 이 건물주가 청구할 수 있게 판결이 납니다. 근데 이거는 법으로만 보면은 맞죠. 맞죠. 왜냐면 계약갱신 청구권은 5년짜리인데 이분은 7년째잖아요. 7년째니까 야, 나가든지 재계약을 하든지 해. 나가든지 재계약을 하든지 해야지. 아니, 건물주가 1200을 받고 싶다는데요.
야, 건물주가 1200을 받고 싶은 거는 건물주 마음인 거지. 너는 어떻게 계약도 없이 그냥 마음대로 네 마음대로 그러면 네가 내고 싶은 걸로 낼 수는 없어. 그럴 거면 나가 라고 판결이 나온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이 건물주는 그 승소했죠? 자, 판사가 나가라고 했죠? 그러면은 강제집행이라는 걸 할 수가 있습니다. 강제집행을 할 수가 있어요. 강제집행은 법원에서 해주는 겁니다. 법원에서 노무자들을 고용해가지고 이 건물을 강제로 다 끄집어내는 거예요. 자, 아니 어떻게 그런 사악한 짓을 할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그런 나쁜 짓을 할 수 있습니까? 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 사람을 쫓아낸다고 생각하니까 왠지 막 나쁜 짓 같잖아요. 근데 판사가 나가라고 했죠. 판사가 나가라고 했는데 안 나가는 것도 우리나라에서는 나쁜 짓이에요. 잘 생각해 보세요. 자, 판사가 판결을 내렸어요. 나가라고 판결을 내렸죠. 자, 판사, 자, 임차인 나가. 근데 안 나가? 야, 그럼 너 지금 법을 어겨? 지금 판결을 어기는 거야? 어? 그러면은 너는 안 돼. 야, 그러면 너 이건 법 집행을 해야 되겠다 라고 해서 강제적으로 끄집어 내줍니다. 이게 불법으로 막 노무자들을 고용해서 용역을 쓰는 게 아니고 법원에서 해주는 거예요. 왜냐면 그래야지 이게 법의 판결에 위신이 서죠. 판사가 나가라고 했는데 안 나가고 버티면은 봐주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법이 누구 편을 든다 이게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임차인은 어떻게 대응을 했는가? 이제 임차인은 어떻게 대응을 했는가? 2017년 10월에 처음으로 강제집행이 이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법원에서 집행관들하고 노무자들 해가지고 이 정도 사이즈면 한 20명 정도 갔겠죠? 열대 명 갔을 거예요, 최소한. 그래서 자, 이제 판사의 판결에 따라서 이제 강제집행을 실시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2017년 10월입니다. 10월. 명도 소송을 승소하고 한 1년 정도가 지났을 때부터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건 나오지 않더라고요. 근데 아마 그 집주인이 내보내려고 했겠죠. 근데 이제 그 임차인은 못 나간다 그러고 있었을 거고요. 그러다가 이제 한 1년 지나가지고 도저히 이제 합의가 안 되니까 나가라 라고 해서 이제 강제집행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그러면 어떻게 대응을 했는가? 시민단체들이 이제 옵니다. 그래가지고 시민단체들이랑 연계를 해가지고 이제 인력으로 이제 앞에 바리케이트를 치는 거예요. 사람들이. 바리케이트를 쳐가지고 이제 법원에서 나온 직원들하고 이제 그 노무자들을 이제 몸으로 막죠. 이제 스크럼을 짜가지고 막 막는 거예요. 못 가게, 못 나가게 하는 거죠. 못 가져가게 한다. 옛날에 리쌍이 그 곱창집하고 막 싸울 때 그때 막 뉴스도 나왔죠.
그거를 한 거예요. 제가 누구 편을 드는 게 아닙니다, 지금. 자, 그렇게 해서 실패가 돼요. 실패를 합니다. 1차 집행이 실패가 돼요. 그 다음에 한 달 뒤에 다시 나옵니다. 다시 법원에서 또 나와요. 왜냐면은 판사가 판결을 했는데 집행을 안 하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판사가 판결을 했으면 판결에 따라야 되는 게 우리나라의 법이잖아요. 근데 판결을 안 따라요. 안 따르니까 다시 법원에서 또 나선 거예요. 야, 너 한 달 뒤에 다시 왔습니다. 이제 진짜 나가셔야 돼요. 하고 또 시작을 한 거예요. 또 시작을 했다. 근데 이번에는 어떻게 했는가? 임차인이 몸에 막 신호를 뿌리는 거예요. 이건 기사에 나옵니다. 몸에 신호를 뿌려요. 그리고 뭐 라이터를 막 들고 막 그러셨겠죠, 아마. 그러니까 억울해서 그랬을 거예요. 억울해서. 근데 몸에 막 신호 뿌리고 막 이러고 막 하니까 얼마나 이게 지금 법 집행이 안 될 거 아닙니까? 어? 그런데 뭐 어떻게 막 했나 봐요. 어떻게 막 왁자지껄 하면서 막 우당탕탕 했나 봐요. 근데 그러다가 손가락이 막 이렇게 막 찌었어요. 막 지게차 같은 거에 찧어가지고 손가락 4개가 막 이렇게 손끝이 막 깨졌더라고요. 그 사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임차인도 얼마나 막 진짜 속상해요. 쫓겨나는 것도 막 열받는데 막 몸도 다치고 하니까 막 열받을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실패를 합니다. 또 실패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임차인은 법원에다가 제 권리금 주시고요. 제가 여기 이거 인테리어 한 것도 있고 하니까 저는 이거 유치권을 신고하겠습니다 해서 신고를 합니다. 신고를 해요. 2차 강제집행이 무산된 후에 1개월 뒤에 유치권 신고를 막 합니다. 그 다음에 임차인은 이제 조금 더 얼마나 억울했겠어요. 손가락도 다치고 막 장사도 안 되고 하니까 그 건물주 사무실 앞에 가가지고 1인 시위를 합니다. 1인 시위를 해요. 그래서 이제 피켓을 들고 거기서 막 3, 40분씩 이제 얘기를 했다고 돼 있어요. 보면은 막 소리를 질렀겠죠? 막 상생을 하라고. 어? 너는 뭐 이렇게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하면서 막 이렇게 하셨겠죠? 그러니까 이 건물주 입장도 막 열받을 거예요. 이제는. 이제 건물주도 이제 막 갈 때까지 간 거죠. 어? 왜냐면은 물론 처음부터 내보낼 목적도 있었지만 그래도 이게 법으로 내가 뭐 잘못한 것도 아닌데 뭐 버티는 거를 떠나서 이제는 막 시민단체랑 연결돼 가지고 막 몸으로 막 강제적으로 막고 지금 벌써 막 한 2년 넘어가죠. 지금 거의 막 지금 산지 한 2년째가 되는 거예요. 그동안은 뭐 월세도 뭐 거의 못 받았을 거고 막 이제 리모델링도 못 하고 있잖아요. 자, 그러니까 이 사람도 열받았을 것이다. 그래서 임대인이 또 대응을 합니다. 어떻게 대응을 하는가?
2017년 11월에 전기랑 수도를 끊어요. 전기랑 수도를 끊습니다. 근데 이게 관리비를 못 내서, 그러니까 전기세랑 수도세를 못 내가지고 공급이 중단됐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어떤 임대인의 조치가 있어서 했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그동안 장사가 잘 안 됐을 테니까. 몰라요. 그거는 모릅니다. 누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11월에 중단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장사할 수는 없겠죠. 왜냐면 이게 뭐야, 족발집인데 전기랑 물이 안 나오면 끝난 거잖아요. 장사가 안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족발집 사장님의 통장에 가압류가 막 들어갑니다. 가압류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아마 뭐 민형사 소송이 막 들어갔을 거예요. 왜냐면 뭐 업무 방해니 뭐니 해가지고 막 걸었을 거예요. 통장에 가압류를 할 수 있죠. 왜냐면 아까 그 법원에서 판결을 뭐라고 그랬죠? 집을 비워줘라, 가게를 비워라, 안 비우면 너 한 달에 300만 원씩 내야 된다 라고 판결을 했잖아요. 한 달에 300만 원씩 그 월세 내야 돼 라고 했는데 안 냈겠죠? 안 냈겠죠? 그러니까 그 안 낸 거를 근거를 가지고 가압류, 통장에 가압류를 걸어버리는 거야. 그러면은 통장에 뭐 돈 넣을 수도 없어요. 뭐 벌 수가 없죠. 벌면 막 또 소송 들어가고 뭐 신용 막 떨어지고 막 이제 난리 나는 거죠. 여기도. 거기다 그냥 가만히 있지 않았겠죠. 뭐 공무집행 방해니 뭐니 해가지고 막 고소 걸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막 소송이 진행됐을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이제 전기 끊기고 물 끊기니까 한 7년, 7개월 정도 지나고 나니까 이제 완전 장사는 뭐 접었을 거고, 거의 뭐 이제 임차인 입장에서도 포기 상태가 됐겠죠. 포기 상태가 됐을 것이고, 그래서 12차 <laughs> 12차 강제집행이 갑니다. 12차가 됩니다. 12차. 그러니까 거의 매달 나간 거예요. 매달 나가고, 그 다음에 저쪽에선 계속 스크럼 짜고 맞고 뭐 들어 눕고 막 불 지른다고 하고 막 그러고 버텼을 거야. 안 봐도 뻔하죠? 자, 명도소송 승소일로부터 20개월 뒤입니다. 20개월 뒤. 20개월, 한 2년간 간 거예요. 왜냐면 저는 이해가 돼요. 왜냐면 서로 더 이상 물러날 수가 없는 거죠. 왜냐면 사람은 감정에 이제 스크래치가 가게 되면은 이성을 잃거든요. 이성을 잃어요. 왜냐면 그때부터 이제 도끼만 남는 거죠. 그래서 명도를 할 땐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어찌됐든 간에 그렇게 돼서 결국에 한 3주 전에, 한 4주 전에, 20일 전에 강제집행이 됩니다. 그러면 임차인이 또 대응을 할 거 아닙니까? 임차인이 또 대응을 할 거예요. 왜냐면 임대인이 이긴 거잖아요. 지금 임대인이 이겼으니까 임차인도 억울해 죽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가? 처음 얘기로 돌아갑니다. 자, 이제 쫓겨난 지 3일째예요. 쫓겨난 지 3일째. 2018년 6월 7일에 압구정동의 길거리에서 건물주 이모 씨를 발견하고 오전 8시 20분에 차로 치워버려서 죽일 목적으로는 모르겠어요. 최소한 부상을 입힐 목적으로 차를 치려고 했으나 건물주가 피합니다. 이해되시죠? <laughs> 자, 임차인의 감정이입하시면 이 마음이 이해가 될 수도 있어요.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실패를 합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했듯이 망치를 꺼냅니다. 망치를 미리 챙겨갔어요. 망치를 미리 챙겨갔어요. 그래서 도망가는 이모씨 막 와이셔츠 막 아까 막 다 꺼내져 있는 거 보셨죠? 바지 밖으로 막 다 꺼내져 있었죠? 막 도망가죠? 그냥 따라가요. 따라가서 막 망치로 막 찍습니다. 막 팔로 맞고 막 했겠지만은 막 많이 다쳤겠죠. 안 다칠 순 없겠죠. 근데 이제 옆에 있던 이제 아주머니가 이제 신고해가지고 다행히 이제 경찰차가 빨리 와서 현행범으로 바로 체포가 됩니다. 당연히 폭력을 정당화할 수는 없어요. 폭력을 하는 거는 절대 안 됩니다. 우리나라는 법치국가고 법으로 해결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체포가 됩니다. 그래서 현재 살인 미수 및 특수상해 혐의로 구속수감이 되었다. 살인 미수와 특수상해 혐의로 구속됐어요. 그럼 인생이 진짜 망가진 거죠? 인생이 망가졌어요. 특수상해는 1년 이상 10년 이하의 징역형으로 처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거의 2년째 지금 이 임대인을 괴롭힌 거가 되죠. 어찌 보면 임대인 입장에서는. 그리고 임대인은 분명히 변호사를 좋은 사람을 쓸 거예요. 그럴 수도 있겠죠. 뭐 예를 들어 뭐 민형사에서 걸 때 뭐 변호사를 많이 썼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빠져나오기가 쉽지 않은 상태일 수 있어요. 쉽지 않은 상태일 수 있다. 거기다가 지금 살인미수가 돼 있어요. 살인미수가 걸려 있어요. 그러면 뭐 진짜 잘못하면 진짜 막 몇 년 나오는 거야. 4, 5년 나올지도 모르는 거야. 만약에 잘못되면은. 자, 그러면 이 사건은 누구의 잘못이었나? 이걸 제가 좀 보겠습니다. 이 사건은 누구의 잘못이었나? 자, 이제 이 사건의 전말을 다 알고 나면은 어떻게 고르고 싶으세요? 한번 맞춰보세요. 제가 봤을 땐 둘 모두에게 잘못이 있어요. 둘 다 잘못이다. 둘 다 잘못이 있습니다. 자, 먼저 그럼 제가 생각하는 임대인의 잘못은 무엇인가? 임대인의 잘못은 무엇인가? 사실 법으로만 따지면 아무런 책임이 없어요. 법으로만 따지면 임대인, 건물주는 아무런 책임이 없습니다. 왜냐면 진짜 법대로 한 거거든요. 법대로 한 거예요. 자, 계약갱신 요구가 5년을 초과했죠. 계약갱신 요구가 5년을 초과했어요. 그 다음에 재계약 기간이 1년이었어가지고 딱 만료가 됐죠. 그러니까 둘 다 법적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임차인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장사가 잘 되는 가게고, 그리고 09년도부터 꾸준히 했었고 13년도에 또 리모델링을 또 했었잖아요. 그리고 어찌됐든 7개월 전에 계약을 하긴 했고, 계약을 한번 했었고, 물론 이 동네가 앞으로 막 유망하고 뜬다라는 거를 본인도 직감을 했으니까 돈도 쓰고 계약도 하고 하셨겠지만, 어찌됐든 자기 생업이 걸린 거고, 자기도 아이들도 뭐 키우고 뭐 돈도 들어갈 때가 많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냥 나가라고 한다고 나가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제가 임차인 입장이었어도 그냥 나가세요 하면은 나가기가 좀 쉽지가 않죠. 왜냐면 임차인은 권리금이라도 좀 챙기고 싶었을 거예요, 분명히. 자, 한 2년 전에 리모델링 한번 했고 지금 장사 잘 되고, 그러니까 분명히 바닥 권리금도 있을 거고 시설 권리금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상권이 워낙 살아나고 있으니까 분명히 이걸 족발집으로 넘길 수만 있다면 뭐 1억이 됐든 2억이 됐든 3억이 됐든 받을 사람이, 그러니까 줄 사람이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권리금을 챙기고 싶었을 거예요, 분명히. 그런데 권리금은 임대인 책임이 아니에요. 권리금은 임차인들끼리 주고받는 거예요. 권리금은 임차인들끼리 주고받는 것이다. 그러니까 임대인 입장에서 재계약을 하자 그러면 1200만 원 주자. 나한테 줘라. 그럼 내가 재계약 해줄게. 그럼 계약을 하게 되면 다시 또 내가 이 건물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지만 지금은 임대인이랑 재계약도 안 되고 있는 상황이죠. 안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그냥 나가야 됩니다. 그냥 나가야 돼요. 나가면 권리금 못 받아요. 못 받습니다. 못 받습니다. 절대로. 그러면 최소한 이 사람한테 가게를 좀 이전할 시간을 좀 줘야 돼요. 그게 현실적인 방안이죠. 왜냐면 어느 정도 이 사람이 억울하다는 거는 임대인이 모르진 않았을 거야. 모르지는 않았을 것이다. 물론 권리금을 수억 요구했을지도 몰라요. 너무 과하게 요구했을지도 모르니까 알 수는 없어요. 그건 나오지 않으니까. 그렇지만 최소한 내보낼 거라면 가게 이전의 기간을 좀 줬어야 된다. 왜냐면 바로 옆에라도 차릴 수 있게. 왜냐면 그 동네에 단골집이, 그러니까 이미 단골이 많아졌다면 옆 칸이나 옆에 옆에라도 가면 되잖아요. 어차피 동네가 다 그냥 낙후된 동네니까. 그러니까 조금 이전할 수 있는 시간이라도 좀 줬다면, 그래서 좀 임차인 입장을 조금만 헤아려 줬다면은 이렇게 극단적인 상황까지는 안 갔을 것이다. 극단적인 것까지는 안 갔을 것이다.
자, 임대인은 2년의 세월과 법적인 다툼을 고생을 했죠. 그리고 살해 위협까지 받았습니다. 살해 위협까지 받았어요. 저는 이게 제일 무섭더라고요. 제가 적으면서도 누가 나를 죽이려고 한다는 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가. 응? 나를 진짜 죽이려고 한다는 거를 경험한다는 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가에 대해서 좀 느낌이 오더라고요. 자, 그러면 임차인은 뭘 잘못했는가? 임차인은. 자, 우리나라는 법치국가입니다. 우리나라는 법치국가예요. 그래서 아무리 억울하다고 해도 무법자는 안 됩니다. 무법자를 하시면 안 돼요. 우리나라는 법치국가이기 때문에 그냥 자기 마음대로 할 수는 없어요. 법에 따라서 행동을 해야 됩니다. 자, 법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법을 이기려고 들면은 결국 자기가 손해입니다. 자기가 손해예요. 자, 7년 동안은 장사를 충분히 했죠. 7년 동안 어쨌든 장사를 잘했어요. 잘했고 단골이 충분했잖아요. 단골도 있었고 맛집이라고 소문이 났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안 먹어봤지만. 그렇다면은 옆으로 이전을 해야 돼요. 이전을 해야 됩니다. 왜냐면 다른 장사 잘 되는 가게들이 옆으로 이전하는 게 괜히 이전하는 게 아니에요. 법을 어길 수는 없으니까 이전하는 거예요. 옆으로 가는 거예요. 옆에 옆으로 가고 뭐 뒷집으로 가고 하는 게 이유가 있는 거예요. 왜냐면 법으로 그렇게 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자, 그러면 이 건물주가 저는 이거를 리모델링을 하려고 합니다라고 말을 했죠. 저는 이거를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새 건물처럼 바꿔가지고 뭐 좀 월세를 좀 세게 받는다든지 아니면 뭐 스타벅스를 넣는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뭔가 자기의 계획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주인의 계획이 있었겠죠. 그러면 그거에 따라서 권리금을 못 받는 경우가 생겨요. 생겨요. 근데 이게 억울할 순 있죠. 억울할 순 있지만 이 권리금이라는 거는 법으로 보장된 금액은 아니에요. 권리금은 법으로 보장된 금액은 아니다. 그러니까 그게 억울하다고 해서 내가 무법을, 불법을 저지르고 할 수 있는 권한은 없는 거예요. 그런 거는 아니다. 그래서 계약까지 만료가 되었다면 버텨봐야 결국에 범법자밖에 안 되는 거예요. 버텨봐야 범법자밖에 안 되는 게 우리나라의 법이에요. 법이다. 자, 진짜 문제는 따로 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진짜 문제는 따로 있어요.